내 말에 토다는 놈 배신, 배반! 무식한데 무대 보인 사람이 가장 무섭죠. 전공의들이 돌아온다고 생각하십니까? 공급을 늘린다고 서비스가 개선되는 영역이 아닙니다. 울고 싶은 전공의들의 뺨을 때렸다고요? 좀 웃긴 얘기죠. 이 응급의료가 그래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문종탁티비의 문종탁 변호사입니다. 오늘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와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오늘 기자회견 다들 보셨나요? 직장에서 일하시느라고 바빠서 못 보셨을 테고 뉴스를 통해서 요약본을 보실 텐데요. 대국민 담화에서는 지금 정부가 잘하고 있다, 좀 자화자찬이 이어졌고, 기자회견에서는 기자들이 특히 초반에 이번 의료대란에 대한 질문을 했습니다. 사실 채상병 사태, 뭐 영부인의 명품백 수수 이런 것들은 개인적 문제죠. 하지만 의료대란은 전 국민의 생명권과 관련된 아주 중대한 문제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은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에 대해서 전혀 바꿀 의사가 없어 보였습니다. 특히 의사들이 다 돌아올 때까지 비상진료체제를 유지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의사들과 치킨게임 하는 것처럼 보이고 문제인식이 잘못됐으니 의료정책 실패는 회복이 힘들어 보여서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고장난 시계도 두 번은 맞는다고 하죠. 오전 오후 맞을 텐데요. 고정된 시간에서. 대통령이 갑자기 맞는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응급실 의사가 부족한 게 근본 문제가 아니냐, 처우가 나빠서 그런 거 아니냐, 수가를 개선해야 되는데 행위 수가뿐만이 아니라 정책 수가도 만들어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어? 웬일? 이러면서 봤는데요. 그런데 그 해결 방식이 왜 의대 정원 증가냐에 대해서는 답을 못했죠. 이천 명 의대 정원 증가는 논문의 저자조차도 잘못 인용되고 있다고 말했던 것이고, 증원 주장하던 그 의대 교수는 민주당 비례국회의원이 됐죠. 그럼에도 그 잘못된 보고서를 이미 밀어붙였다는 이유로 맹목적으로 믿고 끌고 나가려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의사 수가 늘면 응급의사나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 수술실 의사가 늘어날까요? 제가 대한변호사협회 이사죠. 로스쿨 인가하면서 지방에 로스쿨 막 내줬죠. 특정 대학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부산대가 있는데 동아대를 줬고, 뭐 전북대가 있는데 원광대를 줬고, 제주도의 학교에서도 로스쿨 인가를 내줬는데 사실 저희 외가가 제주도죠. 하지만 제주도 인구는 송파구 인구보다 적습니다. 그렇게 지방대 로스쿨 인가를 막 내주고 변호사 수를 늘렸는데 무변촌, 변호사가 없는 마을이라는 뜻인데요. 그 무변촌의 변호사들이 갔습니까? 지방의 변호사들이 많이 활동하나요? 그 지방대 로스쿨 나온 변호사들 거의 다 서울로 옵니다. 배고픈 변호사는 배고픈 사자보다 무섭다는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변호사는 자신이 먹고 살려고 분쟁을 만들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예전에는 하지 않았을 소송, 고소가 남발합니다. 특히 제가 형사 전문이기도 하죠. 남녀 간 합의된 성관계 후에 안 취하고 하면 강간죄로 고소하고 취해서 했으면 준강간죄로 고소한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변호사가 이런 걸 걸러야 되는데 뭐 여성 성범죄 고소 전문 변호사 이런 변호사들이 고소를 하고 소위 무고도 늘어서 합의금 장사까지 하는 실정입니다. 과장 허위 광고가 넘쳐나고 네트워크 펌들은 예전 지방에서 김밥하던 가게에 김밥 천국 간판 말고 하세요? 이런 식으로 우후죽순으로 네트워크 펌들을 늘립니다. 키워드 광고 엄청 해야 되니까 그 돈을 오히려 소비자인 의뢰인들에게 전가시킵니다. 변호사인지 어그로 유튜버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이번에 제가 대한변호사 이사로 징계 이런 것도 보는데요. 변호사가 방향제 광고 해달라고 천만 유튜버 찌양 쪽 협박 공갈하다가 구속됐죠. 의료나 법조는 공급을 늘린다고 서비스가 개선되는 영역이 아닙니다. 공급이 수요를 늘리게 되는 것이죠. 불필요한 송사가 늘어난 것과 마찬가지로 의료도 배고픈 의사들은 비급여 장난을 하죠. 실손보험 타서 수술할 수 있다고 필요 없는 수술을 권장하다가 걸리기도 합니다. 저는 의료개혁이라고 읽고 실상은 의료 파탄이라고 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의 가장 큰 실패가 부동산 정책 실패라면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큰 정책 실패는 의료정책 실패가 될 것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팔월 이십칠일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죠. 이천이십육 학년도 의대 증원은 유예를 하자, 뭐 이런 내용이었다고 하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한동훈 대표의 이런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한 대표의 제안안은 이천이십오 학년도는 이미 발표가 됐으니까 이천이십육 학년도는 한번 유예를 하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보고서 해보자, 이거였겠네요. 대통령실 대변인은 대변인의 말에 윤 대통령 말이죠. 교육과 의료개혁 없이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 이해 당사자들의 저항이 있어도 반드시 의료개혁을 완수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요. 의료개혁이 의대 증원 증가입니까? 이해 당사자들의 저항이란 말도 되게 웃긴데요. 뭐 의사를 적으로 규정하니까 선과 악의 이분법적으로 사고가 돌아가는 것이죠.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이천이십육 년도 의대 정원은 사월 말에 결정됐는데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유예하면 뭐 학생과 학부모는 받아들이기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당장 입시도 아니고 뭐 이 년 후에 입시에 원래 있었던 것도 아니고 했던 정책에 대해서 유예를 하는 거예요. 왜 학생과 학부모를 팝니까? 제가 그전에도 비판하는 영상들 많이 올렸었죠. 멀쩡하게 다니는 공대생들이 의대 가려고 재수 삼수 하는 경향이 늘어날 겁니다. 뭐 이런 것을 공익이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뭐 대통령실이나 한덕수 총리, 한덕수 총리는 바뀐다고 했는데 계속 하시네요. 이천이십육 학년도 이 의대 정원 유예는 대입 전형 시행 계획이 한 일 년 십 개월 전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불가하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요. 좀 웃기는 얘기죠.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정원은 언제 발표했습니까? 올해 결정해서 올해 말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얘기 자체가 다 모순으로 꼬이는 겁니다. 전공의들이 뛰쳐나갔을 때는 의대 정원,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울고 싶은 전공의들의 뺨을 때렸다고요. 전공의들이 힘든 인턴 레지던트 버티면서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지금까지 빅파이브들 응급의료가 바로바로 돌아가고 그래도 전공의들 통해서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사람은 미래의 희망이 있기 때문에 버티는 것이죠. 이 희망이 무너졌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간 것이고, 사실 파업이 아니라 사직서를 냈죠. 사직한 사람한테 파업했다고 돌아오라는 것도 코미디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형병원 응급실들은 사실상 셧다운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뭐 저를 포함해서 건강한 사람들은 모르시겠지만 응급실 뺑뺑이가 전공의들 이탈로 굉장히 심해지고 있죠. 그런데도 윤 대통령은 의료개혁 완수, 뭐 이해 집단의 저항, 의사들이 다 돌아올 때까지 시스템 지킬 수 있다, 뭐 이런 이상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도 한동훈 대표가 얘기했던 이천이십육 년도 의대 정원 유예안 불가피한 대안이라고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여야가 동의한 동의안에 대해서 대통령만 거부하고 있는 현실인데요. 의료계는 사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증원도 반대해왔죠.
집행정지 신청할 때 신청인들을 쫓겨나가지고 이상하게 꼬인 것 같은데, 뭐 제가 선임 안 했으니까 더 자세한 얘기는 생략하겠지만 아쉬움이 많습니다. 당장 천오백구 명이 증원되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도 의대 실습교육이 엄청 힘들어질 것 같은데요. 전국 의과대학 교수협의회, 전 의교협이라고 하는데요. 팔월 이십팔일 입장문을 내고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천오백구 명의 증원도 근거 없이 졸속으로 했는데 내년도 일 학년은 칠천오백 명이 공부해야 하는데 현장에서 공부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심지어 지금 의예과 학생들 중에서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을 다시 봐서 지원되지 않은 대학에 지원하겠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한 대표의 유예안도 망한 의료교육과 망한 의료 시스템을 복귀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당장 내년에 올해 휴학했던 학생들이 복귀하면 삼천 명이나 돌아오는데요. 그러면 증원된 학생들과 합쳐서 무려 칠천칠백 명이 의대 교육을 함께 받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갑자기 늘어난 학생들을 어떻게 교육할 건지 대책도 없죠. 그냥 이천 명 의대 증원에 꽂혀서 밀어붙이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책이 이렇게 거칠어서는 안 되죠. 게다가 의사수 부족해서 의대 증원 늘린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내년에는 신규 의사 삼천 명, 신규 전문의 삼천 명이 배출되지 않습니다. 응급실 의사들이 지원 안 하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 오늘 기자회견에서 잘 말했죠. 수가가 비정상적이고, 한 가지 첨언하자면 저도 변호사지만 사람 생명 살리는 일에서 어쩔 수 없어 돌아가신 분들도 의료소송 걸고 의사들 잘못하면 업무상 과실치사상죄로 고소당하고 이런 현실에 있습니다. 소위 엠지세대들이 워라밸 따지는 것도 영향을 줬겠네요. 그렇다면 수가를 올리고 갈 수 있게 유도를 해야지, 의대 정원 늘려서 오히려 비급여 받고 미용 시술하는 의사들만 늘려서 의사들을 더 힘들게 만들었으니 이번 사태는 전 정권 탓할 필요 없이 오로지 윤석열 정부의 탓입니다. 전공의들이 돌아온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번에 간호법이 통과됐기 때문에 전공의들은 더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간호법은 사실 정부에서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반대했던 것인데요. 피에이 간호사들이 전공의를 대체할 수 있게 하려고 간호법도 통과시켰죠. 이번 영상의 반응이 좀 좋으면 간호법에 대해서도 장단점 문제점을 정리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여당 지도부는 원래 팔월 삼십일 금요일에 만찬을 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대통령실이 만찬 이틀 전에 만찬을 추석 이후로 무기한 연기했는데요. 뭐 대통령실이 말한 이유는 민생에 대한 고민인데 대부분 한 대표의 이천이십육 년도 의대 정원 증원 유예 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내 말에 토다는 놈 배신, 배반! 이거라는 거죠. 꼴 보기 싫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자신의 기분을 따질 땐가요? 범죄 중에 가장 무서운 범죄는 확신범이 하는 범죄입니다. 자신이 범죄를 하는 것조차 모르죠. 비슷하게 무식한데 무대 보인 사람이 가장 무섭죠. 문 전 대통령이 부동산 정책에 실패한 이유도 잘못된 정책인데 계속 밀어붙이려고 하다가 결국 시장에서 박살이 나서 집값이 두 배 오르고 이런 것이죠. 주거 문제도 심각한 문제지만 뭐 비싼 집에 안 산다고 사람들이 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의료는 전공의가 떠나가고 시스템이 붕괴하면 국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므로 이 의료정책 실패는 최악의 정책 실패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미움보다 무서운 게 무관심이라고 하죠. 전공의들은 마음이 이미 떴고 다시 의료 현장에 복귀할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 그 쐐기를 받은 것이 이번에 간호법이라고 보이는데요. 피에이 간호사들과 기존 교수들이 의료 체계를 지킬 수 있을지 매우 우려가 큽니다. 전공의들이 떠나가고 환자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는 치킨 게임 하듯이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네요. 의료정책 실패는 인정할 거 인정하고 이천 명 증원 결정은 논문 저자조차도 잘못된 인용이라고 하고 있으므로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바랍니다. 출산율이 엄청 급감하고 있어서 인구가 줄어드는 마당에 의사 늘리면 그 의사들이 응급의학이나 기피과로 낙수로 갈 수 있을까요? 대부분은 비급여과 미용, 성형, 자신의 전공과 상관없이 일반의 따서 개원하거나 페이닥터 하다가 기술 배워서 또 그런 걸 할 겁니다. 뭐 케이뷰티가 성황하면 좋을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필수과 바이탈과는 더 빨리 붕괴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의 시각은 어떠신가요? 예전에 제가 의료정책 실패를 말했을 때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보시고 공감하셨는데요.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의료정책이 잘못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는 표절이죠. 좋은 영상을 계속 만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문종탁티비의 문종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